개아, 코로롱이라니 괜찮은 거야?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목이 안 좋아가지고 그렇게 마이크를 많이 할 순 없을 것 같고요. 열은 안 나는데 그냥 목이 안 좋아요. 근데 이제 오버워치를 오랫동안 못했으니까 조금 손 좀 풀려고요.
Geguri to Mari.
그냥 모, 목이 막 간 것뿐이지 그렇게 막 아프진 않아요. 밥 잘 먹고 있습니다. 얼마나 잘 먹었으면 살이 빠지더라. 근데 이건 살이 빠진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지고 있어요. 미쳐버릴 것 같아. 나 정말 열심히 근육을 키우고 있었는데 살이 빠졌어. 운동을 안 했는데 살이 빠진다? 이 그거는 근육이 빠졌다는 거야. 아, 근데 밤에 지금 시간은 괜찮거든요? 새벽에 팔월인데 새벽에 잘 때 추워. 오한이 들어. 그래서 추워가지고 핸드폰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손난로처럼 썼지. 물론 우마무스메를 했단 뜻이야. 발열 쩔더라.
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과연 이 목소리로 브리핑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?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아 근데 진짜 몸은 안 아픈데 목만 나가니까 뭐 미쳐버리겠네. 아잉 콧물 나왕.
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아, 뭐, 뭐 손 내리고. 아나 원숭이 공 채워봐. 원숭이 공 채워 돼지야. 퍼스트 킬 났으니까 공 채워. 아 뭐하냐고.
주방 없다. 아하! 내려갔다. 근데 나는 못 썼어?
거점을 잃었습니다.
아니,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쉽다. 썼으면 막았는데. <laughs> 아, 야. 웃기지 마. 아파. 뭔 일이고. 이게 무슨 일이고. 에이! 리얼 전쟁통이네. 아, 졸라 아파. 아, 나 어딨어? 아, 스탑, 스탑. 아, 아, 스탑, 스탑. 아! 감옥 이 층 치워주라.
반갑고. 살려줘. 안 살려주면 나 뒤져. 나와! 뭐하냐고. 나오라고. 입구에서 뭐하는데. 언제 나와? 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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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렇지. 건물 나와. <laughs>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내가 스물네 살이나 되고 콧물이나 흘려대는 거야? 에이, 오케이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뭐냐 이 극딜은. 응? 무슨 일이고. 있어. 나노 못 받았나 보네. 나노 있었지 않았어? 너무 자신감 있는 점프였는데. 방금 나노 콜한 것 같았는데. 안 보여. 얍. 뭐냐 왜 엘리베이터 안 올라가냐? 자리야야 너 무게가 많이 나가나봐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저 템.
화물 밀 사람 구합니다.
아, 제가 밈, 제가 밈, 제가 밈.
오케이, 그럼 좀 천천히 함. 화물 도와줘, 조금만. 화물 도와줘. 얘들아, 화물 좀 도와줘. 아니?
화물로 다 왔네. 밥까지.
난 자리야, 자방 빼봐. 자리야 원, 자리야! 노자방! 이거 애쉬랑 자리야 노자방인데. 어이구. 아유, 이거 좀 아닌데. 야, 이거 살려줘. 살면 오백 원 줄게. 오케이.
나이스.
어떻게 살았냐?
할만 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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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미는 중? 나이스 탱커들.
어, 어, 어떻게 사는 거지? 모르겠네.
탱커님들 나이스. 도, 도 오른쪽, 도 오른쪽, 도 오른쪽.
어, 야, 피관리.
아, 이거 살아야 돼.
이거 궁 채워봐.
얘네 초월 뺐나요?
네, 저를 뺐어요. 아니, 궁 있는 건가? 녹여, 빨리 녹여, 원숭이. 어, 렐, 우리 살아야 돼. 우리 살아, 우리 살아. 그래, 노리콜. 또 오른쪽. 원숭이 녹여, 이제. 오백 원은 없던 걸로 치자. 아무도 기억 못하는 것 같아.
플레이.
말 한마디로 오백 원을 벌었다. 기다려, 기다려봐. 숨 좀 골라야겠어. 얘 코가 막혀가지고 숨을 입으로 쉬어야 되거든? 근데 숨을 입으로 쉬면서 말도 하니까 산소가 부족해. <coughs>